안녕하세요. 양양의 딸 이수연입니다. 제가 진짜 이곳에 사는데요. 양양 현지인으로서 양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, 바로 양양 전통시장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양양 전통시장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떠나보실까요? 지금 딱 들어오자마자 이 바다가 유명한 양양답게 해산물 냄새가 정말 바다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 문어를 파는 집인가 봐요. 어디서 들어와요?
문어는 우리가 잡고.
오, 그럼 직접 잡으신 문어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?
문어?
네. 헉, 문어가 왜 이렇게 커요, 어머니? 어머머머, 힘 좋은 것 봐. 빨판이 달라붙었네, 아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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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이거 어떻게 잡아요? 어머머머머, 와, 어, 어떻게 따라잡고 싶은데, 어머머머, 이 문어 다리, 빨판, 이 신선함 보이세요?
이거 지지.
어, 어떻게, 어떻게.
힘들어, 빨리 넣어야 돼.
어, 힘들어. 빨리 넣어야 돼. 어, 저, 저, 우와. 와, 이 문어 빨판이 잠깐 만져봤는데도요, 빨판의 쫀쫀함이 아주 그냥 신선함이 다르다 달라. 양양에서 잡은 문어다. 그쵸?
어, 어.
와.
빨리 아파.
<laughs> 어머니, 그럼 장사는 얼마나 오래 하셨어요?
우리 아버지가부터 배를 하니까는 오래 했지만 스물두 살서부터 배를 했으니까
한 어림잡아 사십 년?
음, 사십 년도 넘다, 오십 년.
사십 년 경력? 헉, 진짜요? 어머니 너무 동안이신데? <laughs> 저도 여기 장날마다 오거든요. 근데 감자떡, 호떡에 회에, 그쵸, 회 빠질 수 없죠. 양양하면 바다잖아요, 바다. 어떡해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옥수수 손질하고 계신 거예요?
그렇지.
<laughs> 이거 어디서 나온 옥수수예요?
예, 우리 지방에서 나오지.
그럼 우리 양양 옥수수만의 그 맛이 좀 다를까요?
오시는 분들이 꼭 양양에 오면 옥수수를 잡수고 가야 된대.
어, 정말요?
음, 없으면 못 팔아, 옥수수가.
없어서 못 팔아요?
음, 음.
옥수수도 생으로도 파시고 찐 옥수수도 파시는 거예요?
그렇지. 찐 옥수수도 팔고, 저 감자떡도 팔고.
옥수수 맛보는 건 안 되죠, 어머니?
예.
<laughs> 맛봐도 돼요?
어, 하나, 하나 맛보라고 줄까?
저 하나만 끓으면. <laughs> 네. 요거 남은 거예요. 지금 아침인데 벌써.
그렇지. 어, 딱 소리를 차려와.
우와.
자, 이거 하나 먹어봐.
어, 색깔 너무 노랗다.
어, 먹어봐.
와, 감사해요.
응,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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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먹어봐.
이 노란빛 좀 보세요. 와, 진짜. 이거 이 하모니카 뭔지 아세요? <laughs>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
음! 음! 알이 톡톡 터지는 게 역시 양양 옥수수, 양양시장 최고다. <laughs> 음! 와, 여기 복숭아에 과즙에, 아, 저 눈 돌아가는데요, 또. 아, 침 고여요. 안녕하세요, 어머니. 와, 여기 꿀복숭아 꿀맛. 와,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?
이게 다 이 지역 거예요.
이 지역 거예요?
어, 양양 거지.
양양 거예요? 양양 복숭아가 다른 데보다 달아요?
응. 여기 지역 특성상으로 볼 때 아주 기후 조건이 맞아서 그런지 당도가 말도 못하게 좋아.
<laughs> 말도 못하게 좋아요?
<laughs> 인기, 대인기.
아무래도 대인기. 제 눈에 지금 저 뒤에 명품 조청 옛맛 과젤도 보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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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 과젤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?
직접 내가 하지는 못하고 이제 동생이 이제 만들어주면 내가 갖다 파는 거거든.
와,
아주 우리 거 잡숴본 사람들은 딴 데서 못 잡숴.
딴 데서 못 잡어.
소문났어요.
진짜요?
택배 주문 무진장 와, 무진장 와.
헉, 무진장화. 와, 너무 맛있겠다.
어, 그럼, 어.
한번 자랑 좀 해주세요.
예, 아니, 진짜 맛있는 거야, 이건. 명절에는 더 나가지만 지금도 엄청 나가는 물건이야.
어. 와, 이 조청 색깔 보세요.
응.
와.
달래지 벌써.
네, 이 진한 게 아주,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예. 응.
자, 소리도 한번 들어보세요. 음! 완전 폭신하고요. 역시 직접 구운 그 조청이라 그런지
응. 너무 달지도 않고 구수한 게, 응, 너무 달지도 않고 감칠맛이, 응, 감칠맛이지.
음! 입안에 착착 감겨요. 착착.
응.
음! 너무 맛있다.
예.
역시.
<laughs>
음! 와, 지금 여름철이라 그런지 옷이 아주 시원해 보여요. 이 푹신해 보이는 신발까지 장바구니 두둑히 채우셔야겠는데요, 오시면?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와, 건어물 종류가 진짜 많아요.
예, 저희 집에 좋은 건어물이 많이 있습니다.
와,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요?
역시 강원도하면 오징어, 양양하면 오징어.
오징어. 아, 역시 오징어.
오징어하고 황태, 황태 요런 게 주로 양양에서 나오는 거예요.
네, 황태. 와, 그럼 여기서 장사 얼마나 오래 하셨어요?
어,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한 백 년?
백 년?
예.
우와, 진짜 오래됐네요.
예, 오래된 집이에요.
<laughs> 그러면 양양에서 이렇게 터줏대감으로 건어물집 하시는데 또 어떤 게 양양시장만의 매력일까요?
깎지 않아도 저렴한 가격.
깎지 않아도 저렴한 가격.
예.
원체 저렴하다.
예.
오,
그리고 오일장이 있어갖고 장날에 오면 또 구경거리도 많고.
그쵸. 사일 구일.
예, 어, 잘하시네요.
제가 또 양양의 딸이거든요. 제가 양양 사람이에요, 어머니.
아, 이렇게 이쁜 따님이 어디 숨어 있었나?
<laughs> 어머니를 아시려나?
<laughs>
함경자 희자거든요.
아, 경희 딸내미 초등학교 동창.
네. 아, 초등학교 동창이세요?
아빠가 우리 언니 친구고 엄마 우리 친구. 초등학교 동.
진짜요?
어.
아, 이거 우리 감독님께 말씀드려야겠네. 감독님 들으셨어요? 저 양양 딸내미 인정했습니다. 저희 어머니 아시죠?
초등학교 동창입니다.
그러니까요. 제가 양양 딸 맞다니까요. <laughs> 음! 음!
고소한 황태 맛이 날 거예요.
이게 고추장이랑 마요네즈랑 찍어 먹으면 안주로도, 어, 저녁 안주로도 최고일 것 같은데요?
어, 당근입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
음! 이거 제가 얻어먹었는데 뭘 해드려야 되는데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아, 그러면은 엄마 친구분이시니까 제가 홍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홍보 많이 해주세요.
양양에 오시면 건어물 꼭 한번 사가지고 가보세요. 최고! 너무 맛있어요. 와. 또 뭐가 있을까요? 우리 양양시장에. 어, 지금 제 눈앞에 젓갈도 보이고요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와, 여기 젓갈이 종류가 진짜 많은데 어머니만의 시그니처 젓갈, 이건 꼭 먹어야 된다.
응.
뭐가 있을까요?
명란.
명란?
어.
명란 어떤 거요?
그거.
와, 명란 제일 많이 나가요?
명란 제일 많이 나가요.
한번 보여주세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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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제일 많이 나가요.
와,
한번 드셔보실래요?
네, 벌써부터 막 침이 고여요.
응. 자, 자, 드셔봐.
와, 어떡해, 감사합니다.
이게 색소 안 넣은 거잖아. 그래서 맛있어.
헉, 색소도 안 넣었어요. 와, 요 안에 보이세요? 이 겉은 빨간 양념, 안에는 알알이 톡톡.
하얀.
음! 이거 완전 알이 막 톡톡 튀는데 밥 반찬이에요. 와, 인심 부자에 음, 최고세요. 와, 꽃게까지요?
응.
어머니 나 이러다 배 터질라 몰라. 와, 요거 아주 조금만 잘라주셨는데도 속이 꽉 찼어요.
응. 잡수봐. 연해.
응?
그거 이제 씹어 잡수도 돼.
응!
뼈거지.
왜 이렇게 연해요?
응, 연해, 연한 걸로 했어요.
어떤 게 살이고 어떤 게 뼈인지 구별은 갑니다만.
이거 엄지, 엄지다리 다 던져 먹어.
<laughs> 근데 연해서 다 씹을 수 있어요. 보기만 해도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양양 전통시장에서 장도 보시고 또 시장도 구경하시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이렇게 하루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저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